자, 어, 운정고등학교 어, 이십오 년도 이십오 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 어, 시험지 분석을 하겠습니다. 에, 저희 학원은 어, 중학교 대상으로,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대상으로 고등선행에 어, 특화된 학원입니다. 고등선행. 그래서 고등선행의 진심인 학원입니다. 에, 그래서 어, 다른 학원과 달리, 다른 학원 보통 이제 공통수학 원 같은 과정을 뭐 삼 개월, 뭐 사 개월 이렇게 끝내죠. 근데 이제 에, 그렇게 하면 이제 이런 문제가 안 풀립니다. 운정고 문제가 안 풀려요. 예, 풀, 풀 수가 없죠. 네, 풀어봤자 뭐 십삼 번까지밖에 안 풀리겠죠. 예, 저희 학원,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예, 공통수학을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완벽하게 기본 개념부터 심화 개념까지 완벽하게 설명을 하기 때문에 실제 운정고 문제까지 다 풀리도록 예, 심화 개념까지 전부 다 설명합니다. 그래서 어, 육 개월 정도 걸립니다. 에, 예를 들어서 공통수학 원, 투를 뭐 사 개월, 사 개월, 팔 개월 만에 끝내가지고, 알겠죠? 예, 여기 운정고 문제 한번 막상 풀려보십시오. 과연 풀 수 있을까요? 예, 십삼 번까지도 잘 못 풀걸요? 네. 예, 십삼 번까지는 얼추 풀 겁니다. 근데 예, 십사 번부터는 아예 손도 못 댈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그렇게 해서 끝냈다. 예, 오십 점이죠, 오십 점. 예, 십삼 번까지 하면 오십 점. 됐어요? 예, 근데 그렇게 해봤자 의미가 있습니까? 조금 더 시간이 한두 달 더 걸리더라도 완벽하게 하고, 예, 거의 구십 점 이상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래서 수박 겉핥기식 선행은 저희하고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양심상. 예, 그리고 설명을 할 때도 아이, 아이들이, 중학생 아이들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십삼 번까지는요, 예, 충분히 중학생들도 풀어야 정상입니다. 예, 전부 다 예, 풀 수 있는 문제고 뭐 특별한 문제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혹시 만약에 십사 번까지 문제를 풀었을 때 에, 만약에 잘 안 풀린다. 에, 그러면 지금 중학교 선행 잘못하고 있는 것이고요. 혹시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이 에, 십삼 번까지 선행, 어, 풀었는, 어, 시험을 봤을 거 아닙니까? 근데 십삼 번 중에 어, 틀-, 모르는 문제가 있다. 뭐 실수로 틀린 것은 뭐 어쩔 수 없고요. 모르는 문제가 있다. 어, 그거, 어, 시험 대비 공부 잘못한 거고요. 어, 더 길게 이야기하자면 중학교 때 고등선행 잘못한 거예요. 네. 예, 다시 정신 차리고, 어, 잘못한 부분은 시간이 많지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다시 메꿔야 됩니다. 많이 고통스러울 겁니다. 예, 그러나, 예, 아직은 중학생이라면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반성하시고 학원을 계속 다녀야 될지 고민을 좀 하십시오. 네, 그래서 정말, 어, 제대로 가르쳐준 학원을 찾으셔서 다니셔야지, 그냥 문의만 선행 나가시면요, 이거 한번 풀어보라고 해보세요. 예, 안 풀리잖아요. 어쩔 겁니까? 그럼 뭐하러 그 학원 다닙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중학생 대상으로 실제 수업 시간에 에, 두 문제씩 세 문제씩 꼬박꼬박 매일매일 풀어줍니다. 그래서 실제 아이들이 다 이해를 하고 에, 쉽게 쉽게 설명합니다. 어, 그러면 십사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에, 문제를 보면 에, 이십 번은 아주 쉽습니다. 이십 번 빼고요. 결국은 등급 가르는 문제가 일곱 문제예요. 십팔, 십구, 이십일, 그 다음에 십사, 십오, 십육, 십칠입니다. 자, 그래서 십사 번부터 저희 학원에서 평상시에 어떻게 설명하는지 에, 평상시 아이들한테 설명하듯이 할게요. 어차피 아이들이 다 이해를 합니다. 에, 심화 개념까지 다 해주기 때문에 십사 번도 오늘 수업 때 했고요. 중학교 이 학년 대상으로 다 했습니다. 십오 번도 다 설명했고, 십오 번은 참고로 에, 제가 이제 작년부터 어, 그 저만의 교재를 만들어서 수업을 했는데 십오 번 문제는요, 완전 똑같습니다. 네, 그거 다 제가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제 에, 개념 교재에 완전히 똑같이 에, 문제도 똑같고 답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아, 출처가 어딘지 저는 알고 있는데 그걸 밝힐 수는 없습니다. 이것도 다 제 재산이고 예, 밥벌이니까 예, 그건 말씀 못 드리고요. 하여튼 간에 아, 운정고 수학 선생님이 어떤 교재를 가지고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출제하고 계시고, 또한 제가 저도 이제 교재를 만들었을 때 최대한 어, 취사 선택을 하고 고민 고민 끝에 만든 교재거든요. 거기에서 이 문제를 선택했다는 것은 운정고 수학 선생님과 저의 에, 에, 그 수학 문제 선택하는 그 취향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요. 그렇죠? 예, 방향이 비슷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좀 자부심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자, 십사 번부터 한번 어, 평상시 아이들한테 설명하듯이 설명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 보시면, 자, 예, 좀 화면을 좀 크게 하고, 자, 항상 문제를 풀 때는요, 여기 관련된 개념을 알아야 돼요. 이 문제 어차피 풀어봤자 암기해봤자 또 틀립니다. 이 문제와 관련된 개념은 나머지 구하는 문제잖아요. 나머지요. 그죠? 예, 나머지 알엑스, 나머지 구하는 거야. 그죠? 예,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에서 키포인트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선생님은 수업 시간에 두 가지 설명했죠. 빨간색이었고 너무 중요하다 했고요. 이렇게 시험에 나옵니다. 나머지 구하는 문제에서는 키포인트, 키포인트. 항상 저는 이렇게 합니다. 나머지 구하는 문제에서는 문제에서는 나누어 떨어지는 것은요, 버리세요. 나머지가 안 생기는데 왜 그, 그것까지 계산합니까? 예? 값이 커져가지고 계산하기가 너무 버거운데 어차피 어, 배수면 나머지가 안 생기는데 왜 그걸 생각하죠? 그럼 그 처음부터 없애버리세요. 그래서 나머지 구하는 문제에서는 나누어 떨어지는 것은 버린다. 이게 이제 초등학교 개념이거든요. 초등학교 육 학년, 오 학년 때 배우는 거고요. 약배수에서요. 그 다음에 중학교 일 학년 때 공부하는 겁니다. 예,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이게 이걸 좀 더 깊이 공부하면 이제 정수, 정수 파트로 빠져서, 예, 경시 공부하는 아이들이 이제 집중적으로 공부하는데 그것까지 공부할 필요는 없고요. 중학교 때 약배수 공부할 때 요런 파트, 요런 개념을, 심화 개념을 약간씩 에, 첨가해서 아이들에게, 에, 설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그렇게 저는 실제 중학생들 대상으로 중학교 일 학년 아이들은 제가 잘 안 가르치는데 지금 한 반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반 같은 경우는 요런 개념까지 전부 다, 에, 따로따로, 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자, 어머님들도 충분히 이해되실 수 있는 부분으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오십삼 곱하기 칠십이, 이것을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냐 이겁니다. 그러면 오십삼에다 칠십이를 곱합니까? 그래서 계산 막 한 다음에 오로 나눕니까? 그래서 나머지를 구합니까? 아닙니다. 오십삼에서 오십 더하기 삼으로 쪼갤 수 있고요. 곱하기 칠십이는요, 칠십 더하기 이로 쪼갤 수 있죠. 얘를 오로 나눈 나머지인데요. 오십과 칠십은 보시다시피 오의 배수입니다. 근데 굳이 이것을, 어, 삼과 더하고 이와 더해서 이 전체 값을 곱해서 계산하면 숫자가 커지잖아요. 어차피 오십이라는 자체가 나머지가 안 생기거든요. 오의 배수니까. 칠십도 나머지가 안 생기죠. 그럼 오십하고 칠십은 처음부터 죽여버리세요. 그럼 남은 찌꺼기가 삼하고 이만 남잖아요. 그럼 삼 곱하기 이는 얼마입니까? 육이죠. 그럼 육을 오로 나누면 나머지 얼마죠? 일이죠. 그래서 이 전체를 복잡하게 계산해서 오로 나눈 나머지 구하는 것은 이것은 진짜 노가다고요. 수학적 센스와 그 다음에 감이 있고 그리고 실제 이 심화 개념을, 그죠? 예, 수업 시간에 이 나머지 정리 공부할 때 설명을 해 준다라면, 그죠? 예, 그렇더라면 요 문제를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죠. 근데 사 개월 만에, 어, 진도를 무진장 빼버리고 막 이런, 그렇다면 이런 걸 설명 못 합니다. 이런 걸 설명할 시간도 없고요. 참고로 개념 원리나 알피엠 이런 문제도 찾기 힘듭니다. 예, 있다 하더라도 한두 문제 있는데요. 이걸 자세히 설명할 시간도 부족합니다. 예, 왜요? 진도에 치이니까요. 촉박한 진도에 언제 이걸 자세히 설명합니까? 저처럼. 절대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박 겉핥기인 겁니다. 근데 저처럼 자세히 설명을 하고 실제 관련된 문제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게, 에, 제 공통수학 교재인데요. 자, 어, 이거 다 동영상으로 다 찍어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또 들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설명하는데 실제, 에, 나머지 정리에서 선생, 어, 제가, 에, 설명을 쭉 하는데요. 에, 찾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 예, 보시면 자, 일단 여기 문제, 예, 비슷한 문제도 있네요. 아까 그 문제랑. 자, 이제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거든요. 아주 자세히. 예. 자, 어디를 보냐면 집중적으로, 자, 자, 나머지 구하는 문제에서 음, 음, 음. 자, 여기서 에, 이게 이제 나머지 정리인데요. 여기에서 다 설명했습니다. 이런 거 설명 못해요. 에, 삼 개월 만에 끝내고 뭐 사 개월 만에 공통수학 끝낸다라면. 예, 저는 이렇게 다 설명하죠. 나눗셈 관련 팁, 팁을 두 가지 놔줬어요. 빨간색이죠. 예, 정규 수업 때 다 합니다. 나머지 구하는 문제에서 나누어 떨어진 것을 버려라. 그래서 이십 더하기 삼십칠 더하기 백, 백이십오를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냐. 이십은 오의 배수 죽이고 백도 어차피 오의 배수니까 죽이고 이십오도 죽이고 그냥 삼십칠을 오로 나눈 나머지는 똑같거든요. 그러면서 a 더하기 b의 제곱을 뭐 a로 나눈 나머지, 그럼 a는 어차피 a 배수니까 죽이고 결국 나머지는 b 제곱을 오로 나, 어, b로 나, 뭐야, a로 나눈 나머지랑 똑같다. 이렇게 해서 자세히 설명하고요. 예, 이렇게 뭐 예를 많이 들어주죠. 그 다음에 거의 관련된 문제, 실제 관련된 문제. 됐어요? 예, 됐어요? 예, 이렇게 설명하죠. 여기 또 있죠. 또 구하죠. 또 나머지 구하는 거 또 해주죠. 예제를 또 합니다. 이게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예, 심화예요. 극심한 문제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요것도 못 풀어요. 예, 개념 원리나 이런 데 없어요. 예, 아주 어려운 문제입니다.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걸 다 설명합니다. 아주 쉽게. 마찬가지. 여기도 다 설명하죠. 네, 다 그런 문제입니다. 나머지 구하는 문제에서 나누어 떨어지는 거 버려라. 팁. 이렇게 팁을 줍니다. 제가. 예, 그래서 여기 이게 이제 이렇게 관련된 문제고 또 예, 있습니다. 예, 뒤에 또 설명합니다. 뒤에서 한 번 더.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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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또 뭐 심화개념 이런 것도 다 설명하죠. 이렇게 깊이 해야 돼요. 아주 깊게, 엄청 깊게. 그러면 아까 그 운정고 문제랑 비슷한 문제 볼까요? 자, 운정고 문제랑 비슷한 문제. 자, 아까 그 문제랑 비슷한 거, 요, 요 문제. 요 문제와 아주 비슷한 문제입니다. 예, 나머지 구하는 문제에서 나눠 떠있는 건 버려라. 그죠? 네. 또한 똑같이 비슷한 문제 또 있습니다. 제가 찾아봤는데, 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아주 비슷한 문제고요. 요것도 아주 비슷한 문제입니다. 네. 어, 요것도 마찬가지죠. x제곱 빼기 x 플러스 요거 완전 똑같죠? 네, 이렇게 실제 여기 요것도 있네. 요거, 요, 여기도 있네. 그쵸? 예, 요것도 완전히 거의 비슷합니다. 개념은 백 퍼센트 똑같고요. 네, 문제가 거의 똑같습니다. 이렇게 아주 많이 풀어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요. 예, 그래서 실제 에, 수업 시간에 중학생 대상으로 고등선행을 상당히 깊게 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도 우리가 에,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예. 그래서 한번 계속 한번 어, 설명해 볼게요. 그렇더라면 어, 에프엑스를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은 큐엑스죠. 나머지는 어, 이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몫은 모르니까 qx 놓은 거예요. 에프엑스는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엑스 플러스 일이야. 그러면 에프엑스 세제곱 빼기 사에프엑스를 똑같이 역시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죠. 근데 에프엑스 세제곱은 이걸 세제곱한 거란 말이에요. 됐죠? 근데 이게 뭐의 배수예요? 이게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의 배수잖아. 어차피 나머지가 안 생겨. 그러니까 죽여버려. 그럼 이 전체를 세제곱한 것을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얘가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의 배수잖아요. 그럼 얘는 처음부터 죽여버려. 그러면 이것의 세제곱을 어, 다 생각하는 게 아니고 찌꺼기만 생각하니까 이엑스 플러스 일의 세제곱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에프엑스는 요것의 배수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요것의 배수는 죽이세요. 어차피 나머지 안 생기니까. 그럼 뭐만 생각해? 이엑스 플러스 일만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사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이 전체 복잡한 식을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나 어차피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은 처음부터 배수는 죽여버리고 찌꺼기들끼리 계산한 요것을 뭘로 나눈 나머지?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나 정답은 똑같다. 예, 이게 결정적인 키포인트죠. 됐어요? 예, 이거로 나눈 나머지만 구하면 돼요. 그럼 여기서 또 한번 센스를 이용합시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인수분해 되죠. 이엑스 플러스 일로 묶어버리고요. 그러면 사엑스제곱 그 다음에 사엑스 일 빼기 사니까 마 삼이 됩니다. 얘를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도 얘랑 많이 네 배 하면 얘랑 많이 비슷해지지. 그럼 네 배 한 값은 죽여도 되거든. 어차피 배수니까. 그러면 얘를 약간 조작하면 이엑스 플러스 일에 네 배 하면 사엑스제곱 빼기 사엑스 플러스 사가 되거든요. 요 식과 똑같아지려면 얼마 필요합니까? 플러스 팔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이 필요하죠. 그런데 어, 요게 역시 어, 얘의 배수죠. x제곱 빼기 x 플러스. 그럼 얘도 죽이세요. 어차피 나머지가 안 생기니까. 그러면 요, 이거와 이것의 곱찌꺼기만 가지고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로 나눈 나머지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개하시면 이, 이 팔에 십육 엑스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사 그 다음에 어, 플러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육인가요? 네, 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네. 됐죠? 자, 그럼 이것을 뭘로 나눈 나머지? 역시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죠. 근데 요 식을 또 열여섯 배 보세요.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 열여섯 배 하면 얘랑 많이 비슷해지죠. 십육 엑스제곱 빼기 십육 엑스 플러스 십육이 되고요. 등호 성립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에, 플러스 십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삼이 필요하죠. 맞죠? 예, 마이너스 이십삼 하면 맞나? 에, 칠 맞죠? 그쵸? 예, 그러면 얘를 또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인데 얘가 또 뭐의 배수예요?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의 배수가 죽이세요. 결국은 진짜 찌꺼기 얘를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 구하는 문제죠. 근데 안 나누어지죠. 그럼 이 자체가 정답이죠. 고로 구했습니다. 알엑스는 나머지는 십 엑스 빼기 이십삼이 되는 거고 이때 알삼을 구하는 문제죠. 알삼은 삼십 빼기 이십삼이니까 정답은 칠. 몇 번이다? 이 번이다 라고 푸는 거예요. 아주 자세히 설명한 겁니다. 실제 이제 학생들은 어, 이런 거 다 생략하고 그냥 따다다닥 풉니다. 예, 그래서 한 이 분, 일 분 요 안에 풀어야 예, 정상이 된, 정상이다라는 거고요. 자, 놀랍게도 십오 번은요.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문제하고 완전히 똑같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이제 복소수 오메가 성질 이용한 거거든요. 완전히 똑같은 문제입니다. 제가 정규 수업 자료 또 찾아드릴게요. 에, 어디 있냐면 이건 아예 동영상으로 찾아볼까요? 예, 제가 이제 작년에 찍은 동영상인데 어, 십육 강 한번 동영상 자료가 똑같으니까 자, 어, 한번 볼까요? 자, 다 이게 일 년 전이라 돼 있죠? 예, 일 년 전에 다 찍은 겁니다, 제가. 예. 어, 그래서 어, 공통수학 예, 사십오 강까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 찍어둔 겁니다. 네. 근데 딱 보고 나서 어, 이거 내가 어, 설명한 건데, 예, 십육 강 보시면 실제 여기 있죠.
자, 어, 그 다음 example 보겠습니다.
보세요.
자, 어, 서로 다른 세 개의 복소수 어, x, y, z가 다
지금 이거 보면 요거 요거 여기 아니고 여기.
이 삼승 마이너스 삼 i가 된다는 거 아닙니까? 역수의 합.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그 분수는 변하지 않는다.
자, 이 문제. 지금 요 지금 설명하는 요 문제. 자, 문제를 보십시오.
생각납니까? 이걸로 또 개념으로
십일 차 십일 차죠. 요 문제 완전 똑같습니다.
어, 지금 네가
자, 보시면 지금 제가 어, 설명하고 싶은 게 요 문제잖아요. 예, 십일 차 십일 차 완전 똑같죠. 예, 답도 똑같아요. 답 일입니다. 일. 예, 사 번 정답이에요. 그래서 중학생들이 지금 저한테 작년에 공부를 하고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된 친구들은 이 문제 보자마자 맞췄겠죠. 어, 이거 풀었던 문제인데 완전 똑같네. 답 사 번. 그렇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학원이요. 예. 얼마나 전문성이 있고 얼마나 제대로 어, 가르치냐, 아니면 그냥 진도만 치중하느냐. 이 학교에 맞는 정말 진실되게 가르치는 학원을 선택하십시오, 어머님. 네, 그것도 다 운이고 다 복인데 잘 안 보이시죠? 그죠? 어떤 학원이 좋은 학원인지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아무리 떠들어봤자 의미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저도 뭐 굳이 뭐 아휴, 자 봅시다. 예, 이 문제도 바로 그런 패턴의 문제인데 완전 똑같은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어떻게 하냐면 영이 아닌 두 실수가 돼 있죠. 그 이 말 뜻이 중요한 거예요. 영이 아니란 말이 들어가 있으면 분명히 엑스와이로 나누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다 힌트가 되는 거예요. 저는 수업 시간에 다 이야기합니다. 영이 아닌 수가 있다면 분명히 어, 영이 아닌 두 수 요걸로 x 또는 y 또는 x제곱 또는 y제곱 xy 곱으로 나누는 과정이 분명히 어느 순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는 양변에 어, 뭘로 나눌까? 엑스와이로 나눠도 되고요. 아니면 뭐 x제곱으로 나눠도 되는데 엑스와이로 나눌게요. 자, 양변을 양변을 엑스와이로 나눕니다. 자, 양변을 엑스와이로 나누면 어, 얘는 뭐가 되죠? 엑스와이분의 에, x제곱이니까 y분의 x가 되고요. 더하기 일, x분의 y가 영이 됩니다. 그럼 이건 이제 치환합니다. x분의 y하고 y분의 x가 서로 역수관계니까 x분의 y를 k라 합시다. 그러면 k 플러스 어, k분의 일 플러스 일이 영이죠. 양변에 k를 곱할게요. 그럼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일이 영이 됩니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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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러면 k는 몇 각수? 삼각수. 이거 수업 시간에 다 한 겁니다. 중학생들도. 자, 그러면 에, 삼각수라는 사실이 밝혀지죠. 네, 그러면 주어진 식도 여기 보시면 x 플러스 y분의 x죠. 이것의 십일인데 이걸 우리가 좀 바꿀게요. 자, x분의 y가 k라는 사실을 이용해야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분모 분자를 x로 나눕니다. 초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로 나눠도 되니까 분모 분자를 x로 나누면 일 더하기 x분의 y 일, 이거에 십일 차가 되죠. 근데 x분의 y가 k니까 일 더하기 k분의 일의 제곱이 됩니다. 아, 십일 차가 됩니다. 십일 차. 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일 더하기 k분의 일의 십일 차가 되는데, 그렇죠? 근데 여기서 우리 다 배웠던 거, 아이고, 어떡하냐. 자, 삼각수니까 딱 보자마자 두 개는 하나로마트. 하나로마트 생각나요? 하나로마트. 자, 이건 이제 저한테 배운 아이들은 그냥 바로바로 알아먹습니다. 예. 그러니까 쉽죠. 그래서. 아니면 또 이제 이상한 짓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게, 하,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뭘 말로 설명할 수 없고.
자, 이걸 이제 이제 선생님의 그 스킬입니다. 이걸 그냥 재밌게 설명을 해줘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하나로 마트라는 게 뭐냐면 어, 이게 영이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것. 어, 요거 하나 넘기면 어떻게 됩니까? 두 개를 마이너스 일로 표현할 수 있고요. 그렇죠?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가지고 아 그렇구나가 아니고 그래서 그렇다면 k제곱 플러스 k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럼 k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k제곱이고 이렇게 두 개를 하나로 고칠 수 있다. 두 개를 하나로 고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로 마트 이렇게 아이들한테는 암기시켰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 플러스 k 이 두 개짜리를 하나로 고칠 수 있죠. 일 플러스 k는 요거 넘기니까 아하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k제곱분의 일 이것의 십일 차가 되고요. 근데 이게 무슨 수기 때문에? 삼각수죠. 그럼 삼각수는 이, 이놈을 제곱하면 저놈이고, 그죠? 예, 저놈을 제곱하면 이놈이 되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에, 케이 삼차가 일인 거예요. 그럼 여기서 케이 삼차가 예, 케이 삼차가 일이죠. 케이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 케이 삼차가 일입니다. 그렇다면 에, 여기 마이너스 자, 케이제곱분의 일은 k가 됩니다. 자, 케이제곱분의 일은 이것도 초등학교 내용인데요. 자, 이 케이제곱분의 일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는 그대로 썼어요. 여기다. 예, 마이너스는 그대로 썼고 자, 여기 케이제곱분의 일은 뭐가 되냐면 이거 초등학교 때 배운 건데 이런 거예요. 이것도 이거 복잡하게 푸는데 자, 보시면 어 잠깐만 이게 왜 안 보이지? 예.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에, 우리가 이분의 육 같은 거 있죠. 이분의 육 같은 거. 이분의 육은 삼이죠. 근데 여기 들어있는 원리가 뭡니까? 이 원리도 상당히 중요한데 아 이걸 다 설명을 못 하겠다. 그러면 다 가르쳐 드릴 수는 없어요. 예, 그래서 그럼 저, 저만 손해겠네요. 예. 자, 어쨌든 자 이분의 육은 삼인데 이 곱하기 삼이 육이라는 원리예요. 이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예, 이런 것도 이제 설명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 이제 수학 선생님들이. 그래서 이걸 이제 또 복잡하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 이분의 육이 삼이라는 것은 원리가 이, 이에다 뭐 곱하면 육 되냐? 그게 삼이라는 거예요. 그럼 케이제곱에다가 뭘 곱하면 일이 되냐? 그러니까 k죠. 왜? 케이 삼차가 일이니까요. 이 k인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k의 십일 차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 마이너스는 그대로 쓰고 k의 십일 차는 이게 삼각수니까 삼으로 나눈 나머지와 같거든요. 그러니까 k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에, 이번에는 이제 요거 구하면 되죠. 예, 요것도 그러면 써버리면 에, x 플러스 y분의 y거든요. 이것의 십일 차. 그러면 우리가 아까 x분의 y를 k라고 했죠. 그럼 x로 나누세요. x로. 아니면 y로 나누자. 아, 이거 y로 나누는 게 낫겠다. 어, x로 나누면 됩니다. 아, 어쨌든 y로 나눌게요. y로. y로 나누면 에, y분의 x 더하기 일, 일 이것의 십일 차가 되고, 근데 y분의 x는 x분의 y가 k니까 y분의 x는 k분의 일이 되거든요. 그러면 k분의 일 더하기 일분의 일 이것의 k, 어, 십일 차가 되고요. 그러면 에, k를 k분의 일인데 이걸 어떻게 해야 설명해야 되나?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k분의 일은 k제곱이 돼요. 아까 이야기했죠. 자, k분의 일은요 k제곱이 되죠. 왜? k에다가 k제곱 곱하면 k 삼 차 일이니까. 그러니까 얘는 k제곱 더하기 일분의 일이고요. 십일 차고요. 그런데 k제곱은 뭐가 되죠? k제곱은 어, k제곱 더하기 일, 어, k제곱 더하기 일은 뭐가 되죠? k제곱 더하기 일. 아까 하나로 마트 했죠. k제곱 더하기 일은 여기서 k제곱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k가 돼요. 마이너스 k. 됐습니까? 네. 그래서 마이너스 k분의 일 이렇게 되고 십일 차. 됐죠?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또 마이너스에 k분의 일은 또 뭐가 되죠? k제곱이 되죠. 그러니까 k제곱분의 십일 차. 그럼 마이너스 k의 이십이 차가 되고요. 근데 얘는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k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에서 마이너스 k제곱이 나왔고 두 번째에서 마이너스 k가 나왔잖아요. 그죠? 네, 그럼 이것을 더해버리면 즉 마이너스 가로 열고 k제곱 플러스 k가 되고, 그럼 이건 또 뭐가 되냐? k제곱 플러스 k는 역시 하나로 마트. 아까 여기서 했죠? 네, k제곱 플러스 k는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정답은 일이 된다. 그래서 사 번이다. 이것도 아주 자세히 지금 설명을 했습니다. 자, 원래는 이거 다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음, 일단은 두 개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거 다 설명하면 저한테 좋을 게 없네요. 네, 굳이. 예. 그래서 어, 보시면 이제 뭐 십육 번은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이건 이제 에, 인수분해를 하셔야 됩니다. 예, 복잡하니까 치환을 해서 인수분해해서 풀면 예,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오 번. 네. 그리고 십칠 번도 조금만 생각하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십팔 번은 팁인데 예, 이거 넘겨서 인수분해 하시면, 합차 인수분해 하시면 잘 풀릴 겁니다. 예, 다 수업 시간에, 정규 수업 시간에 했던 겁니다. 예, 십구 번이 이제 제일 어려운 문제죠. 어, 수업 시간에 이 관련된 문제, 예, 한 다섯 문제 풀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어, 뭐랄까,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어, 공통수학 원, 투를 뭐, 원을 뭐 사 개월 만에 끝나면 이거 풀어줄 시간 없습니다. 이거 설명하는데 한 시간 가까이 걸립니다. 이거 한 서너 문제 풀어, 풀어줘야 되거든요. 한 시간 넘어버립니다. 근데 진도를 나가야 되는데 이런 문제를 풀겠습니까?
자, 이십 번 문제는 쉽고요. 이십일 번 문제 요것도 예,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예, 이건 오히려 쉽습니다. 예, 그래서 요 정도만 설명하고요. 일단은 운정고등학교 문제를 대충 분석을 했는데 원래는 이제 끝까지 다 하려고 했는데 이걸 다 설명하면 저한테 손해네요. <laughs> 예, 뭐 팁이나 이런 것까지 다 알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에, 혹시 에, 중등부 아이들 중에 고등선행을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 어, 확인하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거 실제 풀어보라 해보세요. 네, 그래서 십삼 번까지 예를 들어서 어, 별로 틀리는 게 없다, 뭐 거의 다 맞았다. 그러면 선행은 잘 하고 있는데 에, 십사 번부터 잘 안 풀린다. 이십일 번까지 틀린 게 별로 없다. 그러면 그냥 뭐 수박 겉핥기인 거예요. 그냥 이제 누구나 맞을 수 있는 것까지는 다 맞췄다는 거죠. 그래놓고 공통수학 원, 투를 끝냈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고, 예, 만약에 이제 십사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해서 에, 틀리는 개수가 한두 개다. 그러면 아주 잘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 이 정도로 해서 예, 분석은 마치겠습니다. 예, 어, 저 같은 경우는 에, 육 개월 동안 공통수학 원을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관련 심화 개념까지 전부 다 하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어머님들에게 어필하고자 이, 이 동영상을 찍은 거고요. 예, 혹시 예, 지금 다니고 있는 학원이나 아니면 이제 좀 더 변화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예, 깊이 제대로 어, 진심으로 하는 학원을 찾고 계시다라면 저희 학원에 한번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